도박, 주식, 코인 중독에 빠진 사람들 대부분은 주변에 들킬까봐 가장 먼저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숨기는 동안 중독은 더 빠르게 성장합니다. 진짜 탈출의 첫걸음은 용기 있는 고백입니다. 나 문제가 생겼다. 스스로 통제 못한다. 이 한마디가 무너진 신뢰를 바로 회복하진 못해도 회복이 시작되는 첫 순간입니다. 고백은 나약함이 아니라 해방을 향한 첫 행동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고백은 스스로 해결하려는 의지의 증명이어야지. 내가 이렇게 힘든데 왜 도와주지 않냐? 내가 죽어버리면 책임질 거냐? 이런 식의 협박 도구가 되어선 절대 안 됩니다. 그 순간 고백은 치유가 아니라 또 다른 중독 패턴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오해가 있어요. 내가 중독자라는 걸 알면 다 나를 버릴 거야. 생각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금전 피해만 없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중독 사실 자체를 그렇게까지 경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라도 말해줘서 다행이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신의 문제는 숨긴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정면으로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당신은 중독에서 빠져나올 출구를 찾게 됩니다.
How it's supposed to feel.